이런 경우에 기망행위가 있었다고 봅니다. 다음 달에 내가 누구한테 좀 빌려줬던 돈 돌려받을 게 있는데 급한 대로 뭐 한 달만 쓰고 좀 돌려줄게 이렇게 해서 내가 돈을 빌려줬는데 뒤늦게 알고 봤더니 이미 이 사람이 나한테 돈을 뭐 빌려갈 당시에 자기 부채가 뭐 몇 억이고 그리고 심지어 너무 다른 피해자들도 많이 발생을 시켜서 고소까지 당한 상태였다. 그런데 이제 나한테 뭐 돈을 빌려갔다. 이런 경우들이 제일 흔하거든요. 또 그 다음으로 흔한 경우가, 야, 내가 어디 어디에 좀 투자를 하려고 하는데 이게 돈이 없다. 나한테 돈을 좀 빌려주면 내가 거기에 투자를 해가지고 이자까지 넉넉히 쳐가지고 돌려줄게. 뭐 이렇게 했는데 알고 보니까 애초에 뭐 그런 투자처 자체가 없었다든지 아니면 뭐 있기는 있지만 이 사람은 뭐 전혀 거기랑 상관이 없이 뭐 투자를 한 사실이 없었다든지 뭐 이런 경우들도 많거든요. 어, 보통 변제 능력이 없으면서 마치 변제 능력이 있었던 것처럼 나를 속여서 내가 돈을 빌려주게 만들었다든지 혹은 처음부터 돈을 갚을 의사가 없었으면서 돈을 갚을 의사가 있는 것처럼 속여서 돈을 빌려주게 만들었다든지 내가 뭐 A라는 용도에 좀 쓰고 어, 돌려줄게 라고 해서 빌려가 놓고는 A에 안 쓰고 B라는 용도에 사용했다든지 이런 경우에 기망행위가 있었다고 봅니다.